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겔바누TV의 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저희 앞에 이 점프맵 보이시죠? 저 앞에. 지금 이 점프맵을 누가 만든 거냐면 바로 겔바누입니다. 이 겔바누가 이 점프맵을 3트 만에 성공하면은 10,000원을 준다고 해요. 여러분들이 증인입니다. 겔바누가 10,000원 준다고 했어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쉬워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릴소는 참고로 마인크래프트에서 점프맵을 한 번도 하지 않은 마인크래프트 점프맵 초보입니다. 그래서 못 깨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네.
그래서 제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말 길면 재미없으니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스타트. 자, 겔바누님 10,000원 주실 준비하세요.
아, 알겠어.
자, 지갑에서 돈 꺼내고 있어요. 자, 쉽게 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트 만에 제가 꼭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런 거야 뭐 쉽죠? 그쵸? 혹시 자, 여러분들 이제 제가 1트 만에 성공은 못했습니다. 아쉽게도. 하지만 저에겐 아직 두 번의 기회가 남아있다는 점 겔바누님 명심해주세요. 자, 과연 이제 겔바누가 저한테 이제 10,000원을 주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쉽게 깰 거거든요. 깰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근데 아까 두 칸 점프부터 헤매면 어떡하지? 자, 가지고 일단 여기는 굉장히 쉽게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가 문제예요. 오씨, 나 죽을 뻔했어요. 자, 차분하게. 오! 씨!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기회가 한 번 남았는데요. 이 마지막 한 번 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한 번 이제 잘하면 돼요. 자, 하나. 다시 이제 두 칸 점프를 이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자, 조심히. 마지막 한 번 남은 기회이기 때문에 조심히. 자, 오케이.
예.
자, 됐어요.
예.
자, 됐습니다.
예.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아, 잠깐만. 아, 망했다.
자, 이제 겔바누님 이제 10,000원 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릴소는 이제 아주 재미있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사다리인가요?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그냥, 저, 거기 뒤에 있는 단계.
아우씨!
자, 10,000원은 없던 걸로.
아, 자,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에 기회를 남기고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자, 어쨌든 겔바누님 제가 이제 아쉽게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겔바누님에게 10,000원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지만 아쉽게도 실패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좀 아쉬운 마음을 이제 지체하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겔바누TV를 구독하시면 더욱 재밌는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